당신의 말이 업이다. 비단결 같은 새벽 안개가 마가다국의 들판을 부드럽게 감싸고 있었습니다. 죽림정사에서는 이미 수행자들의 아침 수행이 시작되었고 부처님은 평온한 미소를 지으며 정원의 보리수 아래 앉아 계셨습니다. 그때 한 젊은 제자가 깊은 고민을 안고 부처님께 다가갔습니다. 그의 얼굴엔 세상살이의 무게가 짓누르는 듯한 표정이 역력했죠. 여러분도 한 번쯤 이런 표정을 지어본 적이 있지 않으신가요? 삶의 무게가 어깨를 짓누를 때 누군가에게 답을 구하고 싶었던 순간 말입니다. 제자는 공손히 합장하며 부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부처님, 제자에게 가르침을 내려주십시오. 저는 요즘 마음의 평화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람들과 대화할 때마다 마음이 상하고 때로는 제 말로 인해 다른 이들이 상처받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야 이 고통의 순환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부처님은 고요한 미소를 지으며 대답하셨습니다. 그대는 말의 힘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있느냐? 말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행위이며 그것이 바로 업이니라. 제자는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부처님, 업이라 하시면 저희가 행하는 모든 행위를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까? 말은 그저 말일 뿐인데요. 부처님은 가볍게 웃으셨습니다. 마치 오래된 친구의 순진한 질문을 들은 것처럼 말입니다. 여러분도 때로는 당연하게 여기던 것이 사실은 깊은 의미를 품고 있음을 깨달았을 때 이런 미소를 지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그럼 내게 말해보아라. 누군가 그대에게 너는 쓸모없다라고 말했을 때 그대의 마음은 어떠하였느냐? 제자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습니다. 아픕니다, 부처님. 마치 가슴에 돌을 얹은 것처럼 무겁고 고통스럽습니다. 부처님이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보아라. 그저 말일 뿐이라 여겼던 것이 그대의 마음에 상처를 주었구나. 이것이 바로 말의, 특히 부정적인 말의 업이니라. 그대의 귀에 들어온 소리는 그대의 마음속에서 계속 울려 퍼지며 괴로움을 낳는다. 공기 중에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멀리서 새들의 지저귐만이 들려왔지요.
여러분도 가끔은 이런 고요한 순간에 깊은 진리를 깨닫게 됩니다. 아마 지금 읽고 계신 이 순간에도 누군가의 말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부처님, 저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말을 하지 않고 살 수는 없는 노릇이니. 부처님은 옆에 피어있는 연꽃 한 송이를 가리키셨습니다. 이 연꽃을 보아라. 진흙 속에서 자라지만 그 더러움에 물들지 않고 아름다운 꽃을 피우느니라. 그대의 말도 그러해야 한다. 매 순간 그대가 내뱉는 말이 씨앗이 되어 세상에 퍼진다는 것을 기억하라. 제자는 호기심 어린 눈으로 물었습니다. 스승님, 그렇다면 좋은 말을 하면 좋은 업을 쌓는 것이고 나쁜 말을 하면 나쁜 업을 쌓는 것입니까? 부처님이 미소 지으며 대답하셨습니다. 그것은 시작에 불과하다. 말의 업은 더 깊고 복잡하니라. 그대가 하는 말은 그대 자신의 마음을 먼저 변화시킨다. 분노에 찬 말을 반복하면 그대의 마음은 분노로 가득 차게 되고, 자비로운 말을 반복하면 그대의 마음은 자비로 가득 차게 되느니라. 여러분도 느껴보셨을 겁니다. 누군가를 진심으로 칭찬했을 때 여러분의 마음도 따뜻해지고, 반대로 누군가를 비난했을 때 여러분의 마음도 무거워지는 것을 말이죠. 제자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의 눈빛은 이미 무언가를 깨달은 듯 했지만 여전히 의문이 남아 있었습니다. 스승님, 그렇다면 제가 항상 좋은 말만 해야 한다는 것인지요? 하지만 때로는 진실이 고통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이는 많은 수행자들이 직면하는 중요한 질문이었습니다. 오늘날을 사는 우리들도 종종 이런 딜레마에 빠지곤 하죠. 진실을 말해야 할지, 아니면 상대방의 감정을 배려해야 할지. 진실을 말하는 것과 상처를 주는 것은 다르다. 내가 말하는 바른 말이란 첫째로 진실해야 하고, 둘째로 도움이 되어야 하며, 셋째로 듣는 이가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고, 넷째로 사랑과 자비에서 비롯되어야 한다. 제자의 눈이 커졌습니다. 그렇다면 스승님, 저는 말을 하기 전에 항상 이 네 가지를 생각해야 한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렇다. 그리고 말을 하기 전에 잠시 멈추어 자신의 의도를 살펴보는 것이 좋으니라. 그대는 왜 그 말을 하려 하는가?
상대를 돕기 위함인가? 아니면 자신의 분노나 두려움을 표현하기 위함인가? 여러분도 때로는 말을 내뱉은 후에 왜 이런 말을 했을까 하고 후회한 적이 있으시죠? 우리가 조금만 멈추고 생각했다면 아마 다른 선택을 했을 텐데 말입니다. 이때 마을에서 온 한 농부가 제자 옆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는 분노에 찬 얼굴로 부처님께 절을 올렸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이웃과의 다툼으로 괴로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자는 저희 논에 물을 끌어다 쓰면서도 감사는커녕 저를 게으르다 비난합니다. 제가 참지 못하고 그를 욕했더니 이제는 마을 전체가 저를 나쁜 사람으로 여깁니다. 어찌해야 합니까? 부처님은 잠시 눈을 감으셨다가 다시 뜨셨습니다. 그의 눈빛은 깊은 연못처럼 고요했습니다. 그대에게 묻노니 누군가 그대에게 선물을 준다면 그대는 어떻게 하겠느냐? 농부는 의아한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당연히 받겠습니다, 세존이시여. 그런데 만약 그대가 그 선물을 거절한다면 그 선물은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선물을 준 사람의 것이 되겠지요. 부처님이 미소 지으셨습니다. 그렇다. 마찬가지로 누군가 그대에게 분노와 모욕의 말을 보낼 때 그대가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그 말은 말한 사람에게로 돌아가느니라. 다른 이의 말이 그대의 마음을 어지럽히는 것은 그대가 그것을 받아들였기 때문이니라. 여러분, 이 부분에서 잠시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우리는 얼마나 자주 다른 사람의 말에 휘둘리고 상처받나요? 하지만 그 말을 받아들이지 않는 선택권은 항상 우리에게 있습니다. 농부의 눈에 깨달음의 빛이 어렸습니다. 그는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존이시여. 이제 이해하였습니다. 농부가 떠난 후 제자는 다시 질문했습니다. 스승님, 말이 업이라면 침묵 또한 업이 될 수 있습니까? 말해야 할 때 침묵하는 것은 어떤 결과를 가져오나요? 부처님은 지혜로운 눈빛으로 제자를 바라보셨습니다. 매우 중요한 질문이니라. 침묵도 행위이며 때로는 말보다 더 큰 소리를 낸다. 불의를 보고도 침묵한다면 그것은 불의에 동참하는 것과 같으니라. 진실을 말해야 할 때 침묵하는 것은 거짓말하는 것과 다를 바 없다. 이 말씀은 오늘날을 사는 우리에게도 큰 울림을 줍니다.
사회적 부조리를 볼 때, 직장에서 부당한 일을 목격할 때, 우리의 침묵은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을까요? 그렇다면 스승님, 말과 침묵 사이에서 올바른 균형을 어떻게 찾을 수 있습니까? 부처님은 깊은 호흡을 내쉬셨습니다. 비구여, 그대의 말이 세 가지 체에 걸러지게 하라. 첫째는 진실의 체, 둘째는 필요성의 체, 셋째는 친절함의 체니라. 이 세 체를 모두 통과한 말만이 그대의 입에서 나오게 하라. 제자는 이 가르침을 깊이 새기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때 멀리서 천둥 소리가 들려왔고 갑자기 하늘에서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부처님과 제자는 서둘러 근처의 작은 동굴로 몸을 피했습니다. 동굴 안은 어둡고 습했지만 비를 피할 수 있는 안전한 공간이었습니다. 빗소리를 배경으로 부처님은 말씀을 이어가셨습니다. 그대는 알아야 한다. 말의 업은 단순히 타인에게 미치는 영향만이 아니라 그대 자신의 의식과 잠재의식에도 깊은 흔적을 남긴다. 그대가 자주 사용하는 말은 그대의 생각의 길을 만들고 그 길은 그대의 운명을 결정한다. 동굴 밖으로 번개가 번쩍였고 그 순간적인 빛에 의해 제자는 부처님의 평온한 얼굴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얼굴에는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평화가 깃들어 있었지요. 스승님, 제가 매일 자신에게 나는 할 수 있다고 말하면 정말로 제 능력이 향상될까요? 부처님이 부드럽게 웃으셨습니다. 그대의 마음은 그대가 심은 생각의 씨앗으로 자라나느니라. 긍정적인 말은 긍정적인 생각을 심고 그 생각은 긍정적인 행동으로 이어진다. 그러나 그저 말만 반복하는 것은 충분하지 않다. 진정한 믿음과 행동이 함께해야 하느니라. 여러분, 이것이 바로 현대 심리학에서 말하는 자기 효능감과도 연결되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자신에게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느냐에 따라 우리의 행동과 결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비가 그치고 부처님과 제자는 다시 죽림정사로 돌아왔습니다. 저녁 노을이 하늘을 붉게 물들이고 있었고 수행자들은 저녁 명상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스승님, 오늘 하루 동안 말의 업에 대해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아직 한 가지 의문이 남아 있습니다.
과거에 저지른 나쁜 말의 업을 어떻게 정화할 수 있을까요? 부처님은 잠시 침묵하셨다가 대답하셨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으니 그에 대한 후회로 현재를 오염시키지 말라. 대신 지금 이 순간부터 그대의 말에 주의를 기울이고 자비와 지혜로 말하라. 또한 나쁜 말로 상처 준 이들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하는 것도 중요하니라. 제자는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스승님. 이제 제가 가야 할 길이 조금 더 명확해진 것 같습니다. 부처님은 자애로운 미소를 지으시며 제자의 어깨에 손을 얹으셨습니다. 기억하라, 비구여. 그대의 말은 그대가 누구인지를 보여주는 거울이니라. 말의 힘을 현명하게 사용하면 그것은 고통을 치유하고 행복을 가져다주는 축복이 될 것이니라. 사랑하는 독자 여러분, 이 이야기는 2500년 전 부처님 시대의 일이지만 그 가르침은 오늘날 우리의 삶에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여러분이 하루에 얼마나 많은 말을 하고 듣는지 생각해 보셨나요? 그 말들이 여러분의 인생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요? 때로는 무심코 내뱉은 한마디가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기도 하고 때로는 작은 격려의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꾸기도 합니다. 우리의 말은 단순한 소리의 진동이 아니라 우리와 타인의 현실을 창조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말에 조금 더 주의를 기울여 보시는 건 어떨까요? 말하기 전에 잠시 멈추어 이 말이 진실한가? 필요한가? 친절한가? 를 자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건네는 말에도 관심을 가져보세요. 여러분은 스스로에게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고 계신가요? 우리 모두가 말의 업을 현명하게 다루어 더 평화롭고 조화로운 세상을 만들어 가길 소망합니다. 말의 씨앗이 아름다운 꽃으로 피어나는 그날까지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입에서 나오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축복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이 지혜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평화를 가져다 주기를 바랍니다. 더 많은 부처님의 지혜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나무아미타불.